연방 하원이 어제 이민개혁 행정명령을 무력화하는 법안을 전격 통과시켰습니다. 한인 장노년층 네 명 가운데 한 명은 무보험자라는 집계가 나왔습니다. 뉴욕주 정부가 가구당 연간 최대 이천 달러에 이르는 재산세 감면안을 발표했습니다. 오는 삼월부터 뉴욕 시내 지하철과 버스의 기본 요금이 이 달러 칠십오 센트로 인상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뉴욕시 정부 신분증 발급에 신청자들이 대거 몰리고 있습니다. 뉴욕시가 앞으로는 사전 예약제로 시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연방 하원이 어제 이민개혁 행정명령을 무력화하는 법안을 전격 통과시켰습니다. 특히 청소년 불체자의 추방유예 조치까지 백지화시켰지만 아직 상원 통과와 대통령의 거부권이 있기 때문에 실제 현실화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하원은 십사 일 전체 회의에서 연방국토안보부의 이천십오 회계연도 예산안 수정안을 표결에 붙이고 찬성 이백사십육 표, 반대 백구십일 표로 가결 처리했습니다. 공화당이 마련한 수정안은 삼백구십칠억 달러 규모의 국토안보부 예산안을 승인하되 천백만 명의 불체자 가운데 약 오백만 명에 대한 추방을 유예하고 취업을 허용하는 내용의 이민 행정명령을 무효화하는 게 골자입니다. 하원은 아울러 미국의 어릴 때 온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추방을 유예해줬던 오바마 대통령의 이천십이 년 행정명령도 백지화시켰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법안이 상원을 통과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상원의 총 백 석 가운데는 민주당이 마흔네 석을 차지하고 있어 통과가 쉽지는 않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오바마 대통령은 이민개혁의 근간을 훼손하는 내용의 법안에 대해서는 거부권을 행사하겠다고 공언해왔습니다. 한인 장노년층 네 명 가운데 한 명은 무보험자라는 집계가 나왔습니다. 특히 오십 세 이상 육십사 세 이하의 무보험자가 많다고 하는데요. 무보험자 비율이 다른 아시안 커뮤니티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아시안 장노년층 주민 건강현황 보고서에 따르면 뉴욕과 캘리포니아 일대 대도시에 거주하는 오십 세 이상 한인 주민들의 건강보험 가입률은 칠십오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이와 같은 비율은 미국 내 아시안 커뮤니티 가운데 최하위 수준인 것은 물론 미 전역 장노년층 평균 가입률 구십일 퍼센트보다 십육 퍼센트나 낮은 수준입니다.
전문가들은 통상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의 경우 메디케어를 통해 건강보험 혜택을 제공받고 있는 점을 감안하면 오십 세 이상 육십사 세 이하의 한인 장년층들의 보험 미가입률이 심각한 상황일 것으로 진단하고 있습니다. 아시안 커뮤니티 중 가입률이 가장 높은 커뮤니티는 일본계로 구십육 퍼센트에 달했고 필리핀계 구십 퍼센트, 중국계 팔십육 퍼센트, 베트남계 인도계가 각각 팔십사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미 은퇴자협회는 한인 장노년층의 경우 고혈압과 심장질환, 감염 환자들이 타인종에 비해 많고 특히 남성의 경우는 백인들에 비해 위암 발병률이 사 점 삼 배나 높다며 정기검진을 통한 건강관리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 대도시 내 동네 상권의 삼분의 일은 이민자들이 쥐고 있다는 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또 이민자 사업자 중 절반가량은 아시아 출신으로 나타났습니다. 재정정책연구소가 미국의 오십 개 대도시를 대상으로 이천십삼 년 메인 스트리트 비즈니스 소유주를 조사한 결과 셋 중 한 명이 이민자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월스트리트 비즈니스와 대비되는 메인 스트리트 비즈니스는 도시민의 실생활과 직결된 사업을 의미합니다. 식당업이나 소매업, 세탁업, 임의용업과 주유업, 네일샵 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재정정책연구소는 이 메인 스트리트 비즈니스를 세 개 영역으로 나누고 소유주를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숙박과 음식업의 삼십육 퍼센트, 세탁업, 세차업 등 이른바 글린 서비스 사업의 삼십일 퍼센트, 소매업의 이십사 퍼센트는 이민자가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이 이민자 사업 중 절반가량은 아시아 출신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해 미국 인구의 십삼 퍼센트, 미국 노동인구의 십육 퍼센트가 이민자였던 것을 고려하면 동네 상권에서 차지하는 이민자의 역할이 막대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요즘은 내 집 장만보다 그 뒤에 내야 하는 재산세가 더 걱정입니다. 그만큼 재산세가 서민들에게 부담이 되고 있는데요. 뉴욕주 정부가 가구당 연간 최대 이천 달러에 이르는 재산세 감면안을 발표했습니다. 앤드류 쿠오모 주지사는 십사 일 재산세 부담이 소득의 육 퍼센트를 초과하는 주택 소유주에 대해 초과분의 최대 오십 퍼센트를 감면해주는 재산세 환급 프로그램을 발표했습니다. 오는 이십일 일 신년 연설에서 발표할 이천십오 기회 어젠다의 첫 프로그램인 이 재산세 감면안은 앞으로 사 년 동안 단계적으로 시행됩니다. 이후 사 년 후에는 연간 십육억 육천만 달러의 재산세 감면 효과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세부 내용은 신년 연설과 함께 공개될 주지사 행정예산안에서 밝혀질 계획입니다. 주지사는 이날 지난 수십 년간 뉴욕주 재산세가 사상 유례없이 올랐다며 내 집 장만보다 재산세를 감당할 수 있느냐가 문제가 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날 공개한 재산세 크레딧은 가구 연소득이 이십오만 달러 미만인 가구가 소득의 육 퍼센트를 넘는 재산세를 낼 경우에 해당됩니다. 감면폭은 가구의 소득 수준에 따라 차등 적용되고 육 퍼센트 초과분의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크레딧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편 이 프로그램에는 세입자에 대한 혜택도 포함됐습니다. 오는 삼월부터 뉴욕 시내 지하철과 버스의 기본 요금이 이 달러 칠십오 센트로 인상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가 보너스 적립을 없애는 방안과 요금 인상안을 두고 검토 중인데 요금 인상이 유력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는 두 가지의 뉴욕시 대중교통 요금 인상안을 두고 검토 중입니다. 그런데 지하철과 버스 기본요금, 교량 및 터널 통행료를 인상시키는 내용의 제일 안을 선택하는 것이 유력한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제일 안은 기본요금을 현행 이 달러 오십 센트에서 이 달러 칠십오 센트로 인상하고 현행 오 달러 이상 충전 시 오 퍼센트를 지급하던 카드 적립 보너스 포인트 방식을 오 달러 오십 센트 이상 충전 시 십일 퍼센트까지 추가 지급하는 식으로 변경한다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또 삼십 일 무제한 요금은 기존 백십이 달러에서 백십육 달러 오십 센트로 사 달러 오십 센트가 인상되며 일주일 무제한 요금은 삼십 달러에서 삼십일 달러로 상향 조정됩니다. 그 밖에 엠티에이 교량과 터널 통행료도 기존 칠 달러 오십 센트에서 팔 달러로 상향 조정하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는 오는 이십이일 전체 회의를 열고 대중교통 요금 인상안을 최종 확정할 계획입니다. 경찰의 목조르기 제압수를 불법으로 규정하는 조례안이 발의됐습니다. 그런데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이 이 조례안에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로리 랜스맨 시의원은 목조르기를 팔로 목을 감싸 호흡과 혈액순환을 억제하는 행위로 규정하고 경찰관이 범죄 용의자를 체포할 때 이 제압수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금지하는 조례안을 발의했습니다.
Banning the horse carriages is the absolute opposite of everything that I ran on and why I'm in the city council today. Listen, being a cab driver is a terrific thing. There are men and women who do that. That's their thing. But the guys.
위반할 경우에는 일 년 이하의 징역형이나 이천 달러 미만의 벌금형에 처하도록 규정했습니다.
하지만 드블라지오 시장은 이 조례안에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목조르기 제압술이 이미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시경 내부 규정으로 금지돼 있기 때문입니다. 필 왈작 시장실 대변인은 성명을 통해 이미 시경 규정으로 금지된 목조르기를 시정부 조례로 금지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며 현재 조례안에 담긴 내용이 그대로 시의회를 통과해 시장실로 보내질 경우 드블라지오 시장은 거부권을 행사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발의자인 랜스맨 의원은 시장의 서명을 받을 수 있도록 조례안 내용의 일부가 수정될 수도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뉴욕시 정부 신분증 발급에 신청자들이 대거 몰리고 있습니다. 접수처마다 엄청난 혼잡이 발생했는데요. 뉴욕시가 앞으로는 사전 예약제로만 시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시행 첫날부터 뉴욕시 정부 신분증을 발급받으려는 신청인들이 접수처마다 대거 몰리면서 엄청난 혼잡을 겪었습니다. 이에 뉴욕시는 신분증 발급 신청이 앞으로는 사전 예약제로만 시행된다고 밝히고 십사 일 오전 아홉 시부로 사전 예약 신청제로 전환했습니다. 이에 따라 신청자들은 접수처를 직접 방문하거나 웹사이트 또는 삼일일로 전화해 사전 예약을 해야 합니다. 뉴욕시 정부 신분증은 지난 십이 일 발급이 시작되자마자 신청인들이 한꺼번에 몰리면서 접수처마다 신청자들로 인산인해를 이루는 등 진풍경을 연출했습니다. 특히 일부 접수처에서는 오전 여섯 시부터 줄을 서서 기다리거나 여덟 시간 이상씩 대기하는 신청자도 속출했습니다. 뉴욕시에 따르면 이틀간 천칠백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시 정부 신분증을 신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시 정부 신분증은 뉴욕시에 거주하는 십사 세 이상이면 체류 신분에 상관없이 무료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신분 증명서류 삼 점과 거주지 증명서류 일 점의 포인트를 충족해야 합니다. 뉴욕시 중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무료 방과후 학교 프로그램이 지난해부터 시작됐는데요. 시행 이 년째 반응이 대단하다고 합니다. 올해는 구만 천 명이 등록하면서 전체 정원 칠만 오천 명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올해 뉴욕시 무료 중학교 방과후 학교 프로그램에 구만 천 명이 등록해 전체 정원 규모 칠만 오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육에서 팔 학년을 대상으로 하는 이 프로그램은 빌 드블라지오 시장이 지난해 시작한 것으로 첫 해에는 정원 규모가 사만 사천 명이었지만 올해 삼만 천 명을 늘렸습니다. 드블라지오 시장은 이와 같은 방과후 학교 프로그램에 대한 폭발적인 인기와 관련해 모든 중학생에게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한층 더 높아졌다며 고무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드블라지오 시장은 모든 뉴욕시 중학생들이 학교를 마친 후에도 안전한 환경 속에서 교육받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방과 후 학교 프로그램은 대부분 공립학교에서 실시되고 있는데 시정부는 각 borough의 커뮤니티 기관이나 사립학교 등지에서도 예산을 지원하고 방과 후 학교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KBN 뉴스를 마칩니다. 케이비엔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